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찬송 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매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혼의 힛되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빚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오늘도 창세의 복을 누리며 주 앞에 할 수 있는 예배자로 세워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를 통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주 앞에 늘 예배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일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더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은혜의 기쁨이 우리 공동체와 가정 가운데 심령 가운데 늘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행하는 일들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늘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늘 주님을 향하여 고정되게 하셔서 영혼이 잘됨으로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 위에 함께 하시며 수고하며 애쓰는 모든 열매들을 거두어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분복을 누려가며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더욱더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로 채우시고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고로 인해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온전한 삶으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하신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믿음 안에 승리하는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하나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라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제단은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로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발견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오늘 에스라 1장은 일곱째 달이 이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절에서 보면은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 예, 그러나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는 아직 놓지 못한지라. 예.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맨 먼저 하는 것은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죠. 어제 오후 찬양 예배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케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귀한 명령이 떨어지고 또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죠. 뿐만 아니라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모든 재료들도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다 돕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바벨론에 그 빼앗겼던 성전 기물들도 다 찾아서 다 가지고 이제 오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전 538년에 고레스의 명령에 의해서 본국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1차 포로귀환 때 왔던 사람이 그 에스라 예수아와 이 스룹바벨, 예수아와 스룹바벨, 제사장 예수아와 총독 스룹바벨이 이 이스라엘 유다 백성 한 5만 명을 데리고 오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 해부터 바로 성전 536년부터 성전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성전 공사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성전의 기초를 놓지 않은 상태에서 한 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번제를 드렸다. 이건 제사를 드렸다는 이야기죠. 그것은 우리로 말하면 예배를 드린 일입니다. 성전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먼저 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이들은 삶의 기초를 다시 세우는 일보다 신앙의 기초를 먼저 세운 사람들이었고요.
그러므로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일곱째 달이라고 하는 것은 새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유대력으로는 이 일곱째 달은 새해가 시작되는 이제 우리의 그 음력 뭐 이런 우리나라마다 우리나라의 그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음력, 양력과 음력이 있듯이 유대력으로 보면은 이 일곱째 달은 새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티슈리월, 그러니까 대속죄일과 초막절이 있는 달이 바로 일곱째 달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새로운 출발의 의미가 담긴 바로 아주 의미 있는 그 이제 시간이죠. 그래서 이들이 새해의 시작을 다른 어떤 일보다 먼저 한 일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예배로 시작한 일이죠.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분명했습니다. 무너진 성읍을 다시 세우는 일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이 가장 우선된 일이다, 먼저 할 일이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삶의 중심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과 얼굴을 향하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회복은 어떤 환경의 회복보다는 관계의 회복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이죠. 그래서 예배의 회복은 모든 삶의 회복을 이뤄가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예배를 중심에 두는 사람, 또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그 백성을 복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2절에서 5절을 이제 이렇게 쭉 보시면은 백성들은 먼저 제단을 수축하고 희생제사를 드렸는데 그들은 그냥 예배하지 않았어요. 오늘 3절에 보게 되면 백성들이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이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규례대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정한 방식과 절기를 따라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대속죄일, 초막절 등 이러한 절기를 지키면서 매일 번제를 드리죠. 매일 번제, 상번제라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성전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예배는 이미 회복되었어요. 중요한 것은 어떤 주변 환경이 완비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살아있는 예배. 그러니까 예배의 그 공간도 중요합니다. 예배의 장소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배 장소가 없다고 해서 예배 드릴 수 없는 건 아니죠. 제가 그 오래전에 저 이제 그 지방에서 목회할 때 인도에 선교를 갔는데 그 이제 선교지를 쭉 돌아보는데 저희가 이제 교회당을 건축도 하고 봉헌 예배도 이제 뭐 드리고 그랬지만 교회당이 없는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참 진짜 그 인도가 사람들이 많다 많다 하는데 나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막 사람들이 얼마나 도시들마다 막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막 가는 데마다 있고 이 마을도 쭉 들어가다 보면은요, 정말 개미 한 마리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저기 사람이 사나? 근데 저희 이제 선교단이 가면은 거기 마을 주민들 수백 명이, 수천 명이 오는 것 같아요. 마을 주민, 그 기본 수백 명이 막 순식간에 나오는데, 가서 보면은 그 이제 예배 터라고 해서 가보면은 막 거기에 뭐 건물이 없어요. 지붕도 없고 그냥 터만 있죠. 터만 있고. 근데 거기가 목사님 여기가 지금 예배 장소입니다. 거기 동네에 있는 그 주민들이 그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막 그 아이들도 맨발로 뛰어다니고 어른도 맨발로 신발이 없으니까 막 거기에 막 소똥 밟고 다니고. <laughs> 근데 거기가 예배 자리, 예배 자리. 예. 근데 거기에 저녁에 해질녘에 딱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모였는데 거기에 수백 명이 딱 그 그냥 예배 터에 앉아 있는 거예요. 소똥 위에 앉아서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찬양을 드리는데 그 찬양을 드렸던 그 소리가 지금도 아주 뇌리에 탁 새겨져 있어요. 얼마나 뜨겁게 정말 감동적으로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지, 아, 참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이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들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비록 번듯한 예배당은 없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뭐 가진 것도 없고 있는 것도 없는데 맨발로 소똥 위에서 막 춤을 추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그 아이들의 그 천진난만한 머리도 감질 안 해가지고 막 떡이 져서 옆에 가면 머리가 떡이 졌다는 얘기를 제가, 아, 이게 바로 머리가 떡진 거구나 할 정도로 머리가 막 그 씻질 안 해서 막 다 붙어 있는데 그 아이들의 그 눈동자는 반짝반짝 새카매 가지고 막 또랑또랑하니 또 애들이 참 이뻐요. 그 눈빛으로 저희들 막 바라보면서 밝게 웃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막 춤을 추는데, 야, 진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 이들을 사랑하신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예배는요 어떤 환경이 완비된 예배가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먼저 우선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들이 드린 그 매일의 제사는 화려하지 않았어요. 뭐 성전도 건축되지 않고 뭐가 있습니까? 70년 만에 돌아와서 나라는 다 황폐화돼 버리고 땅은 다 황폐화되고 성전도 무너지고 성벽도 무너져 버리고, 그 매일의 제사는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성전도 완공되지 않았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완비되어 있지 않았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 제사는 특별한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바로 그 예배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이 우리의 몸을 지탱하는 것처럼 매일 드려지는 예배, 이 묵상은 우리의 영혼을 진실로 윤택하게 합니다. 우리 신앙의 깊이는 바로 특별한 날이 아닌 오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오늘 매 순간마다 반복되는 것 같은 오늘의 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깊이 또 더욱더 풍성하게 하나님께 은혜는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7절 9절에 보시면은 지금 백성들은 예배를 회복한 후에 성전 건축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에 들어갑니다. 그 신앙의 열정만으로 이제 멈추지 않았어요. 그들은 구체적인 이제 실행 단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7절을 보시면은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 지금 석수와 목수들을 고용하고 시돈과 두로 사람들에게 레바논의 백향목을 운반하게 건축 재료를 준비하지요. 또 8절에서 9절도 쭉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제 성전 공사를 감독할 사람들을 세우고 지금 레위 사람들을 중심으로 일할 질서를 세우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보여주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을 믿음으로 추진했습니다. 자, 그러나 그 믿음은 또 인간의 책임과 준비를 결코 대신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고 하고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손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일에 더욱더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 맡은 부분을 성실히 감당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의 그 믿음의 자세가 중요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 일들을 성실하게 자기의 역할들을 감당해 가더라는 것이죠. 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는 사람들은 오늘 우리가 현실적인 준비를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더 준비하죠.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믿음이죠. 우리가 그릇도 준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주어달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채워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큰 복을 주시라고 하면서 받을 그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지 않고 여기 손바닥만한 거 그릇 준비해놓고 여기다 가득 채워달라고 하면은 그 채워줄 수가 있겠습니까? 예전에 어릴 때 보면은 물 공급이 원활하게 안 돼가지고 그 물을 물차가 와서 이렇게 동네마다 이렇게 물차가 와서 물을 이렇게 나눠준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집에서 있던 막 큰 통들을 가지고 나오면은 거기다가 막 차가 와서 물을 팍 쏴줘요. 그러면 그 물에다 그냥 그 물을 가지고 들어가고, 그때는 물 공급도 원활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뭐 그릇을, 물통을 작은 것을 가지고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물이 얼마나 셉니까? 물 호스로 꽉 소방호스 같은 걸로 쏘면 물이 다 튀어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깊고 넓은 통을 가지고 뭐 다라이라고 그러고 붉은 다라이 막 이런 거 끌고 나왔던 것 같아요. 우리가 김장할 때 쓰는 이런 다라이 같은 건데 가져다가 쏘면은 거기다 물을 담아서 가지고 와서 뭐 일주일씩 쓰기도 하고, 그때는 자주 그 식수 공급을 해줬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또 받으려고 하는데 그릇을 준비하지 않고서 어떻게 여러분 그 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현실적인 준비를 소홀히 하고서는 하나님이 주신 계획도 이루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재정이 필요하면 우리가 헌신하고, 또 기술이 필요하면 또 사람을 세우고, 또 질서가 필요하면 감독자를 임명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로 마음을 새롭게 한 이들은 지금 행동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들은 구체적으로 자기들이 해야 될 그 역할들을 실행으로 옮기고 있는 것들이죠. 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 우리가 현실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10절에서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전 기초가 놓이던 날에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장면이 이 10절에서 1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 노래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여기 오늘 10절에 보시면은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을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더라. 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금으로 나팔을 불면서 그들이 예복을 입고 온 성도들이 기쁨으로 주 앞에 나와 찬송하며 예배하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라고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단순한 과거의 재현이 아니었어요. 옛 신앙의 뿌리 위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공동체의 새로운 출발이 그 동일한 은혜의 연장선상에 있음을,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백성들을 통하여 다윗을 통하여 주신 그 언약을 성취해 가고 계시구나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과 고백 위에서 그들은 이 하나님의 그 동일한 은혜의 연장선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그 자리에는 여러 반응들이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막 기뻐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통곡하는 장면도 보이죠. 성전 기초가 놓이는 것을 보고 옛 성전의 그 화려했던 그 영광을 바라보는 그 솔로몬의 그 성전과 비교해 보면 사실 이 스룹바벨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 없었던 것을 봅니다. 성전의 형태는 갖추지만 나중에 이제 짓고 나면은 아니 겨우 우리가 지었던 성전이 겨우 이 정도인가 할 정도로 그 터를 보면 알 거 아닙니까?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 같은 그 터가 얼마나 또 규모가 딱 나오잖아요. 평수를 보면은. 그런데 예전에 그 솔로몬의 그 영광스러운 성전을 생각해 보니까 이 스룹바벨 성전이 이제 지어지는데 그 제2성전이라고 하는데, 이 스룹바벨 성전 같은 경우는 이 터도 굉장히 좁고 이게 겨우 이 정도야라고 하니까 겨우 우리가 받을 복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겨우 우리 민족 이렇게 쪼그라드는가 하는 그 예전의 과거의 영광을 생각했던 사람들은 너무나도 지금 현재 이 모습이 굉장히 초라해 보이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제사장들과 나이 든 이제 제사장들과 또 이 지도자들은 과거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는 거죠. 그들의 눈에는 이 솔로몬의 성전의 화려함에 비하니까 너무나도 이 성전의 지대가 약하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초라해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또 이 젊은 세대는 기뻐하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과거의 상실보다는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신 일을, 새 일을 이제 보는 것입니다. 슬픔과 기쁨, 이것이 지금 한자리에 섞여 들려져 있지요. 오늘 13절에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로 함성을 지르며 그 소리가 멀리 들렸더라. 이것은 과거를 기억하고 이제 현재를 감사하고 미래를 기대하는 믿음의 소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과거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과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과거가 있었기에 오늘 현재가 있지요. 그러나 과거의 영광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때 그냥 보면은 우리 신앙도 보면 자꾸 옛날 생각하면서 왕년의 것들, 옛날에 내가 왕년에 왕년에 안 해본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왕년에, 예? 다 여러분도 왕년에 한가닥 하셨잖아요. 저도 왕년에 다 한가닥 하고, 다 왕년에도 정말, 예? 정말 소나무 뿌리도 뽑고, 그래요. 소나무 뿌리도 뽑고 왕년에 금식기도도 하고 왕년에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그래요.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냐는 거죠. 그런데 내가 옛날에 해봤는데 다 왕년에 기도해보고 전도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지금 해보니까 별거 없어. 그건 잘못된 거죠. 예. 여러분, 왕년에 다 소나무 뿌리도 뽑고 열심히 또 전도도 하고 또 기도했다면 지금은 오늘 우리는 어떠냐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거나 또 과거의 것에 머물지 않고 오늘을 통해서 내일을 열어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새로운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겸손한 믿음으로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지금 오늘 이곳에 있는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또 미래에 열어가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오늘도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귀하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과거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오늘 현재 우리의 부족함들을 우리가 또 회개하며 또 그러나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고 미래를 열어가실 일들을 기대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잘 준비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믿음의 그릇을 예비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들의 소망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아름다운 열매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clears throat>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